한울타리 회장 장용환입니다. 올해도 우리 회원님들과 열심히 건강을 위해서 산에 잘 이끌고 나가겠고, 어찌든 하든 간에 정말 올 한 해도 우리 회원님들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산에 잘 나와줬으면 고맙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문한식입니다. 우리 한울타리를 위해서 서로 열심히 한번 산 타봅시다.
네, 반갑습니다. 한울타리 회원 문재철입니다.
예.
올해도 건강하게 건강한 산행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. 감사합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한울타리 손천표입니다. 올해도 산 열심히 삽시다. 파이팅 합시다!
예, 아우, 좋습니다.
올 새해는 뭐 건강하시고 또 가정에도 평안하시고 안전하십시오.
아유, 예, 그렇죠.
누구라고 소개를 해야죠.
자기소개가 있어야 돼요.
아, 내 소개를 하라고.
예.
예, 그냥 간단한 이름만 대시면 됩니다.
네, 한진의 조직부장입니다.
이름.
이름 장명, 뭐?
<laughs>
쑥스럽구만.
예.
아, 산대장 강명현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되고 파이팅 합시다.
예, 반갑습니다.
하나, 둘, 슈!
예.
반갑습니다. 저는 한울타리 조재근이라는 사람입니다. 새해 들어 건강하게 산행을 자주 하시면서 좋은 얼굴 자주자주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예, 좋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1조 조장입니다.
한탈이랄까, 저 조장이다, 오늘.
한울타리 채원 임춘백입니다. 잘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제일 멋지십니다.
한울타리 산악회 최고 미남 박성일입니다.
크게.
간단한 인사만 해주셔도 좋습니다.
인사말, 인사말.
그럼 됐지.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
도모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저 여러분 반갑습니다.
예.
한울타리 회원 박성주입니다.
예, 오케이, 오케이.
2013년은 우리 참 부지런히 열심히 산행을 해갖고 올해는 꼭 안 가본데 멋진데 많이 가보도록 서로 노력합시다. 2013년 화이팅!
화이팅!
천금도 불효이십니다. 원래 많아도 몸이 부실하면 다 헛발려. 건강 잘 챙기셔야 됩니다. 금년에 화이팅!
예, 잘하셨습니다.
2013년도 시산제를 하기 위해서 우리 동료 여러분 빠지지 않고 올라와서 감사합니다.
누군지 소개하고
올 1년 한 해 무사고 하시고 가정에 다 행복해 주세요.
김성수입니다 하고 또 또 이름 밝히고요.
감사합니다. 저는
2013년 우리
계산년을 맞이해
시산제 오늘 행사에 많이 오셔서 오늘 많이 오셨는데 올 한 해 좀 좋은 마음 가지시고 절 좀 잘하시고 찬조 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찬조.